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리제 다육맘입니다. 누구일까요? <laughs> 황홀한 연꽃, 음, 그 다음에 실루엣, 브레이브? <laughs> 여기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보이시나요? <laughs> 잘 안 보이는구나. 브레이브라는 다육입니다. 아, 실루엣이나 황홀한 연꽃, 또 아리케인하고는 좀 멀지만 이 아리케인은 끝이 좀 붉은 빛이고 여기는 분홍빛이죠. 그래서 황홀한 연꽃이나 실루엣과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엽성이 통통하고 좀 덜 날카롭게 보이더라고요. 어. 조금 더 귀염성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비슷비슷해서 그 구별이 잘 안 되는데요. 옆에다가 같이 놓고 봤을 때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키핑하고 있는, 음, 매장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왔는데요. 처음에 올 때는 굉장히 말라가지고 잎이 <laughs> 음, 눌러놓은, 눌러놓은 모습이었어요. 근데 물을 좀 주었더니, 어, 많이 탱탱해졌어요. 그래서 좀 부러지지 않게 해야 되는데 아까 분리하다가, 어, 입장 한 아이, 하나의 입장이, 어, 분리가 됐어요. 지금 뭔가 꽃가루 막 이런 게 묻어있는 것 같아요. 이 친구는. 아이고, 내가 제가 여러 친구를 데려오다 보니까 또 화분 저기 분을 차 안에서 넘어뜨려서 막 다 뒤집어 썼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세수시킬 겸 물을 주게 되었는데요. 지금 조금 물을 많이 먹은 상태인 것 같아요. 탱탱해요. 그래서 조심해서 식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분은 따로 제가 준비를 안 하고 집에서 전에 관엽식물 심어서 시, 어, 쓰던 화분인데요. 어, 이 화분에다가, 어, 여러 친구라서 한번 합식해서, 어, 보고 보면서 또 이제, 어, 더 이쁜 화분에다가 옮겨주기로 하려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오늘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래도 화분이 분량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아래쪽에 휴가토를 좀 깔고, 별게 다 들어있네요. <laughs> 여기 휴가토를 깔고, 좀 굵죠? 저는 좀 굵은 걸 써요. 굵-, 굵은 휴가토. 그 다음에 음, 배수도리도 약간 좀 사이사이에다가 넣어서 메우고요. 그 다음에 중간 마사도 조금 넣어서 이렇게 메워서 흙을 한번 넣어볼게요. 이 친구들은 개수가 좀 돼서, 어, 제가 흙 터는 것까지 다 하게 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흙은 먼저 털어놨습니다. 그래서 뿌리들은, 어, 얼굴에 비해서 그렇게 막 아주 발달돼 있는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뭔가 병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지금 이 흙은 우암도의 흙하고 그 다음에, 어, 그냥 일반 좀 흙, 음, 재활용 흙을 조금, 음, 섞었답니다. 흙이 많이 들어가네요. 생각보다. 음, 생각보다 흙이 좀 많이 들어가네요. 음, 좀 흙이 많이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<laughs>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. 자, 음, 이 친구들은 한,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위에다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. 꽂아줘야 될 거예요. <laughs> 하나씩 심어야 될까요? 제가 여기 지금, 어, 계피가루를 섞어놨는데요. 좀 뽕긋하게 해가지고 할까요? 뽕긋하게 위로 올라오게 해가지고 뽕긋하게 위로 올라오게 해가지고 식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꾹꾹 굳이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이렇게 뽕긋하게 했는데, 음, 훅 내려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. 아이고, <laughs> 여기 안 섞어진 계피가루가 이렇게 출몰을 했습니다. <laughs> 덮쳤습니다. 네, 이렇게 위에서 살살 섞어서 조금 더 많이 뽕긋해지고 있습니다. 지금. 이렇게 되면 마사도 위에다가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조금 덜어내야 될 것 같아요. 마사까지 올리려면 마사를 마사를 올려서 뿌리가 그렇게 이 친구들은 <laughs> 발달이 안 돼 있어서 뿌리를 잡고 이렇게 넣기에는 좀 힘들 것 같기도 한데요. 이제 이렇게 미리 마사까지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번 꽂았다 뺐다 하면 안 되는데요. <laughs> 한 번에 딱딱 가야 되는데요. 이렇게 하면요. 잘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지금 아이들이 물도 좀 먹어서 음, 굉장히 탄력이 음, 신축성이 덜하고 탄력이 있는데요. <laughs> 부러지기 쉬운 지금 상태인데요. 자, 맨 가운데다가 이 친구가 지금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얼굴이 제일 작아요. 그래서 이 친구, 제일 작은 친구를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친구 자리를 잡았고요. 이제 돌리면서 하면 되는데요. 막 얼굴을 <laughs> 아래로 해가지고 고개를 빼고 이렇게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요. 자, 이렇게 돌리니까 또 이쪽 방에서 봤을 땐 또 이런 것들도 다르게 보이네요. 이게 울퉁불퉁. 자, 그 다음에 음, 얼굴을 좀 큰 친구로 이번엔 한번 해, 해볼까요? 친구가 조금 얼굴이 커요. 자, 이쪽에다가 해야 될까요? 좀 크기 때문에 공간이 많이 있는 쪽에다가, 음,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 이게 지금 잎이 이렇게 짱짱하지 않다면은 여기 이렇게 잡고 더 뽀짝 <laughs> 더 뽀짝 심어도 되는데요. 음, 가까이 심어도 되는데 부러지, 서로 닿아서 또 상처나고 부러질까 봐서 음, 가까이 하기가 <laughs> 부담스럽네요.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. <laughs> 아, 개수가 많은 편인데 다 들어갈 수 있으려나요? 못 들어가면 이제 음. 자, 얼굴 큰 친구도 이쪽에다 놔야 될 것 같아요. 이쪽만큼 이렇게 정중앙에다 꽂을 게 아니라 약간 가위로 이렇게 해서 이쪽도 좀 공간을 확보해 가지고 돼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이 친구도 그렇게 했어야 될 것 같은데. 음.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거 다육이하고 다육이 사이를 그러니까 이렇게 물 먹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 노골노골 할 때, <laughs> 어, 흐느적거릴 때 이렇게 딱 모아 가지고 이렇게 심는 분들도 있고, 또 그게 싫으셔가지고 띄엄띄엄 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저는 약간 붙여서 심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아이들이 물을 많이 먹은 상태라서 조금 딱 붙이지 못하고 있어요. 잎장 끝으로 어, 분홍색, 분홍색 라인이 아주 이쁘게 드는 친구더라고요. 이 친구가 이렇게 여기다가 브레이브, 브레이브 철화는, 브레이브 철화는 좀 들어봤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브레이브는 저는 조금 처음이었어요. 그래서 느낌상 잎장 끝이 조금 붉은색으로 물들지 않을까? 이름, 이름이 브레이브라서 그랬는데, 음, 쳐다보니까 분홍색으로, 분홍색으로 굉장히, 음, 황홀한 색깔로 <laughs> 물이 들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친구가 남았어요. 얘는 쌍두. 음, 그 다음에 여기, 아, 아까 이 친구가 쌍두 친구를 따로 심어줘야 될까요? 중, 중, 이 친구를 다시 꽂아야 될 것 같아요. 음, 아니면 그대로 놔두고 양쪽에서 밀어, <laughs> 양쪽에서 밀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 이 친구를 여기다가, 여기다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띠, 띄엄띄엄, 띄엄띄엄 심는 컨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들이 너무 지금 물을 잔뜩 먹고 얼굴이 탱탱하답니다. 탱탱해서 어, 잘못하면 분질러져요. <laughs> 분질러질 것 같아요. 밖에서 지금 나방이 여기 불이 환하게 켜져 있으니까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날아다닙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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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 다음에 음, 다섯 친구가 들어갔고, 이 친구를 뽑지 말고, 어, 살며시 이쪽으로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밀어서 음, 자리 이동을 하고요. 밀어서 뽑는 것보다는 밀어서 자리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뽑아서 다시 하려면 조금 뭐라 해야 될까, 후유증? <laughs> 후유증? 음, 그게 있더라고요. 공간이 파이면서, 어, 왠지 다시 심어도 뭔가 느낌이 조금, 음, 그래요. 음.
이렇게 하고 이 친구들 각자 조금씩 조금씩 좀 딱딱 붙여서는 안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들어가야 될까요? 다 넣게 된다면, 아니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이 친구도 좀 약간 이쪽으로 밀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친구 들어갑니다. 음. 띄엄띄엄 심는 컨셉. 원래 저는 이렇게 딱 붙여갖고 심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, 아가들이 지금 상태가 이렇게 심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이렇게 약간 간격을, 간격을 주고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음. 짠, 음. 하고 이 친구를 약간만 이쪽으로 자리 이동을 하고, 제가 이거 흙 안 털어놨으면 <laughs> 시간이 엄청 걸릴 뻔했어요. 지금 이 과정도 엄청 시간이 걸리는데요. 음. 보조등을 <laughs> 다시 켰어요.
여기, 여기 보세요. 여기 지금 잘라져 버렸어요. 이게 지금 흙 털다가 아플 것 같아요. 음, 좀 이거, 어, 이 잎장이 지금 깊숙이 지금, 어, 연관이 돼 있어서, 음, 지금 이 잎장을 완전히 밑에까지 제거를 하면 상처가 더 커질 것 같아서요. 우선 잘려진 그대로 뒀답니다. 흙은 아래도 막 충분해 가지고요. 그렇게 흙을 다시 넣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엄숙하게 <laughs> 엄숙하게 분갈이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. 장난기 빼고 웃는 것도 좀 덜하고요. <laughs> 음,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조금 마사를 좀 더 올려가지고 마무리를 하고요. 음, 이런 데는 그냥 이렇게 펴면 될 것 같아요. 펴고, 자, 가운데를 한번 볼까요? 가운데도, 어, 지금 음, 뭐 그렇게 막, 음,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진 않아요. 마사를 제가 아까 조금 많이, 많이 올렸기 때문에.
이렇게 아, 뽕긋하게 한다고 했는데 가운데는 좀 들어가 있어요. 그래도 이거를 어떻게 하기는 <laughs> 좀 그런 것 같아요. 체구가 제일 작은 음, 아이를 가운데다 넣어가지고 지금 예, 음, 여기 입장이 조금 부들부들하면 좀 더 음, 이렇게 만져서 조금 더 올려볼 텐데요. 음. 아이고, 여기 조금 어려움이 있네요. 이제 더 올리는 게 자, 이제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. 여기 이거고, 자, 그다음에 자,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. 확실히 합식이라 <laughs> 합식인지라 또 머릿수가 여섯 아이들씩이나 돼서, 여섯 아이 맞죠? 일곱 아이인가요? <laughs> 둘, 넷, 여섯, 일곱. 저는 숫자를 좀 안 쉬었으면 좋겠는데 숫자를 세게 되네요. 음. 자, 일곱 아이들. 브레이브 칠 남매 여기까지 하면 <laughs> 쌍두니까요. 음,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 명. <laughs> 여덟 명. 브레이브 팔남매라고 해야 되겠네요. 자, 브레이브 팔남매를 여러분과 함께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음, 여러 가지로 또 수고도 하시고 하셨을 텐데요. 어, 쉼이 있는 시간들 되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. 어, 힐링되는 그런 시간들 어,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.